짠. 제가 오늘 오랜만에 나와서 어, 스타벅스 드라이브스루 그 쿠키 있는 거 먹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어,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뚜껑을 여니까 쿠키가 없는 거예요. 원래 없는 건가? 원래 녹아서 없어지나? 그래서 좀 실망을 하고 이제 꽃집으로.
하나 이렇게만 하면은
음, 벌써 크리스마스 분위기다.
크리스마스 뭐 이제 뭐 확실하게 크리스마스.
짠. 아, 얘도 사고 싶다. <laughs> 기분 좋다. 벌써 예쁘죠? 어, 생각보다 베이킹 재료는 별로 없어가지고 못 사고 이렇게 꽃 쇼핑만 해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. 짜잔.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. 이건 낙상홍이고, 이것은 편백나무, 이것은 이름을 모르는 나무. 이게 이름을 모르겠는데 이 나무가 너무 예뻐요.
짠! 여기는 저희 집 홈카페 존입니다. 오늘은 홈카페 존 상단에 선반을 설치할 거예요.
축제 밖에.
그래서 어제 그렇게 소리친 건 미안하다.
아니 뭐 안 되면 다른 집은 다 하던데.
근데 뭐 문이 있는 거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.
문이 있는 게 더 예쁠 것 같아.
루시 너무 귀여워. 싫어한다. <laughs>
루이스 브레이키.
어, 너무 맛있잖아. 둘 다 나가라. 둘 다 나가. 음, 좋구나.
루시야, 안 돼.